제연 언니 거의 다 했어.
재현이 기다리는 거 아닌데.
어?
재현이 기다리는 거 아닌데.
멈추시네.
<laughs>
Hi.
다 했어?
어?
다 했어? 천천히.
어. Hi, hi.
네.
이따 봐요. 다섯 시.
약간 따라오면서 우디 향이 좀 느껴지지 않았어?
<laughs> 좀 느껴지네.
느껴졌어?
어.
잠 잘 잤어?
응.
거의 못 잤지?
나 좀 못 잤어.
나랑 톡하고 몇 시에, 몇 시간 있다 잤어?
유튜브 몇 시까지 했더라?
세 시 몇 분?
음. 나 한 네 시 잤나?
그러면은 다섯 시간 잤겠네. 너 왜 톡 안 봐?
어? 또? 또 뭐 했어? 거짓말이지.
보냈어. 난 일어나면 보낸다고.
<laughs> 급하게 준비하느라 못 봤네.
그러니까 그래 보이더라.
양일의 마지막 날이네.
갑시다.
와.
아, 나 너무 어제부터 장어가.
응, 먹고 싶었어?
응.
나도 장어 좋아하는데.
근데 우리 약간 좀 먹 취향이 비슷해서 다행이다.
응. 맞아.
나도 뭐 웬만하면 다 좋아하긴 해.
음,
와, 햇살 장난 아니다.
그러네.
너네 근데 어제 되게 빨리 올라가더라.
아니야, 아니야. 우리도 어제 어땠는지, 어, 데이트 어땠는지.
데이트 어땠는지?
또
부러웠던 거 있어?
부러웠던 거?
어, 어, 저 데이트 재밌었겠다 했던 거 없어?
그런 건 없었던 것 같은데?
아, 우리가 최고였구나.
<laughs> 그럼.
그럼.
오빠는 뭐라고 했는데?
나 가끔씩 재현이가 나한테 좀 다가와 줄 때, 아, 너무 좋더라.
어,
진짜 뭔가 별거 아닌 리액션 툭 던져줬는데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지.
그래?
하여튼 재밌기도 했고 설레기도 했고 했다 했지.
음,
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턱걸이를 좀 했거든?
응, 응.
좋더라.
좋아?
음.
진짜? 아, 그거 보기로 했는데.
하는 걸?
어.
내 턱걸이 하는 게 왜 궁금해?
<laughs> 몇 개 하나?
하!
아, 내가 세어줄게. 개수 세줄게.
아, 그런 목적이었어.
둘 장난치네.
여덟 개 하나?
여덟 개?
잘하는 사람들 막 열 개, 스무 개 하잖아.
응.
근데 나도 까딱까딱하면 그렇게 할 수 있어.
음. <laughs>
너 왜 이렇게 나를 유치하게 만드는 거 같지? <laughs> 아, 방금 얘기하면서
음.
어, 이 개수에 집착을 해본 게 너무 오랜만이라
음.
조련하지 말아줄래?
아, 여우 조련하기. 이제 고슴도치 안 만들기.
아.
아니, 토끼가 어떻게 여우를 조련하고 있나?
강아지였던 거 아니야? 여우가, 여우가 아니라?
나?
응.
여우를 추구하긴 해.
<laughs> 여우를 주.
추구미 여우.
근데 본성 강아지.
<laughs>
이제 읽어봐야지.
지민 걸 꺼내서 읽어라.
너 왜 무섭게 아무 말도 없어?
응? <laughs> 집중, 집중.
지금 속으로 막 어?
응?
컷하고 어 이건
서류 탈락. 아,
아!
아 진짜 와 무서운 사람이네.
장난이야. <laughs> 장난이야. 아니, 장난이지.
어, 무서운 사람이네 방금.
<laughs>
여기도 티키타카가 생기네요 이제.
네.
뭐야 왜 웃어?
뭐야 뭐야 뭐야.
아, 그거 자꾸 후회했어.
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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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 아, flirting skill.
하지 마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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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아, 귓속말.
귓속말.
<laughs>
<laughs>
아니야 그거. 계속 말할 수 있지.
근데 여기 와서 귓속말 했, 한 적 있어?
했나?
했던 것 같아.
아, 극장에서 했구나.
그렇네, 그렇네.
기회라는 게 있었을 것 같아요. 아니, 없었어. 왜?
<laughs>
아 왜?
지금 꼬르륵의 복수인가요? <laughs>
내가 원하는 애정 표현 방식은 무엇인가요?
너 뭐로 썼지?
응? 안기기 뽀뽀.
아,
어, 뭔가 되게 솔직하게 적었네. 애교가 많은 스타일인가?
그러니까 안기는 것도 내가 안기는 거야.
응. 진짜로?
어.
안아주는 게 아니라?
안아주기도 하는데 안기는 것도 좋아해.
음, 강아지 맞네.
여우지.
여우가 되고 싶은 강아지. <laughs>
강아지였네. 강아지네.
아, 귀여워, 귀여워. 아, 기분 좋아하고 있다.
응.
오늘 제출하세요, 서류.
알겠어. 서류 제출할게. 여기야?
왔어요.
왜?
아, 거울공주 귀여워서.
그,
근데 너 왜 이렇게 이렇게 발라?
고공해라 고공.
이렇게?
뭐라고?
이렇게 발라?
아,
<laughs> 놀린다.
<laughs> 와, 나 이런 건 있는지 몰랐다.
나도. 근데 되게 빈틈이 없다. 그치? 완전 빼곡하게 있다.
그러니까.
으, 추워.
추워? 그럼 목 뒤에 이거 넣자.
어때? 그럼 빠지는 거 아니야?
어. 약간 코트에 고정시켜줄게.
그래.
내 거 넣어줄게.
응, 춥잖아.
아, 괜찮고. 되나?
아니, 내가 할게. <laughs> 잘 못하는 것 같은데요?
아니.
아니, 고정이 안 될 것 같은데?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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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꽂아서 목을 이렇게 딱 빳빳이 펴고 있어.
맞지? 이렇게?
거북목 교정과 비슷하게.
나 거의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.
아, 그 정도 아니야.
아, 진짜 그 정도야? <laughs> 원피스가 너무.
아니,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? 이렇게 해서, 이렇게.
근데 이게 니트가 짱짱하잖아. 나 원피스 조금 이게 그 목둘레가 커가지고 쑥 빠질 것 같아.
어,
나 손이 죽었어. 어, 봐봐. 아무도 없어. 보여?
좋지.
길 끝까지.
가방 계속 들어주고 있어.
나 이거 좀 어울려?
어, 완전 잘 어울려. 오늘 하정이
심지어 메고 있어.
저 보통 남편들이 많이 하거든요.
그렇죠.
아, 나 지금 엄청 추운 거 아닌데 이거 덮고 있으라 그럼.
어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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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너 진짜 엄청 춥진 않거든? 괜찮아.
그러다가 또 감기 걸리는 거 아니야? 같이 덮을까, 그러면?
같이?
아니, 춥지 않아?
나는 반, 반 덮을게.
어머.
우리 이제 두 시간 남았어.
아.
시간이 가는 게 너무 아쉽네.
두 시간? 두 시간 잘 보내보자.
<laughs> 뭐야.
왜? <laughs> 잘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맞지, 맞지.
지민 씨 입꼬리가 내려가질 않아요, 아주 그냥.
나 자기 전에 그거 계속 보다 잤어.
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?
응.
아, 땡겨서.
이거 하면 됐어.
아, 진짜 좋아하는구나, 지민은.
진짜 다르게 생겼는데 보면 좀 재밌고 흐뭇하더라.
아, 되게 솔직하게 얘기하는군요.
너의 잘 나왔다는 기준이 뭔데?
응?
너 얼굴?
<laughs> 같은 생각 아니야? 뭐라고?
넌 잘 나왔다가 너 얼굴이었구나.
아, 아니, 아니, 아니야. 아니고, 뭔가 둘이 약간, 둘 다 웃고 있는 게 좋았고,
응.
음.
밴드 아니었어, 방금?
어, 맞아. 그리고 <laughs>
아, 온점이었어.
아, 혼자. 너무 잘 어울린다.
아, 너 놀이동산 좋아하는구나.
그 분위기가 좋아. 약간, 맞지?
아, 뭔지 알아, 알아.
막 머리띠 쓰고 교복 입고 막 이런 거.
응, 응.
너무 막 잘 어울릴 것 같은데? 강아지로 씌워줄게.
아, 아, 여우로 해줘야지.
여우?
응, 그럼 너도 토끼 안 하고 원숭이 해줄 거야.
아, 원숭이 좀 그렇지 않아? 강아지는 귀여운데 갑자기 원숭이가 나오면 어떡해?
아, 원숭이도 귀만 보면 귀여워.
귀여워 보여?
진짜 제 적격의 동물은 너는 나무늘보긴 한데.
나무늘보요? 아, 저번부터 거북이에 이어서 이제 <laughs> 나 스피드를 좋아해. 난 느린 거 안 좋아해. <laughs> 난 빠른 거 좋아한다고.
나무늘보라고 왜 이렇게 웃기냐?
나무늘보 나랑 너무 안 맞아. <laughs>
버럭했어.
사투리 나왔어.
지금 방금 서피드, 방금 서피드라고 그랬어, 서피드.
그죠?
나
약간 지금
커피를
서피드를 좋아하는.
지금 다급했어 지금.
좋아해. 응.
나 서피드 좋아해.
좋아해.
느린 거 안 좋아해.
여기. 아?
응.
좋은데?
응.
딸기 하나 드시죠, 먼저. 근데 뭔가 그러니까 삼 일 지내고 나니까 서로 다른 사람이랑 데이트하고 있는 모습 보면 좀 이상할 것 같잖아.
어떡해.
맞아.
며칠간 내가 너 옆에 앉아 있었잖아. 근데 이제 너도 다른 사람 옆에 앉아 있을 수 있고 뭔가 질투도 좀 생길 것 같고.
아이고.
내일부터 널 어떻게 대하지?
크, 내일부터는 어떻게 해야 돼?
<laughs> 갑자기 막 모른 척하고 그러면 안 된다.
아니, 그렇게는 안 하는데 지금 삼 일이 충분하진 않았던 것 같아.
이제 둘이 눈의 대화가 생겼다.
네.
음.
음.
다시 삼 일 할까?
재계약.
근데 지민 씨는 옛날에 연기를 배웠나?
어, 드라마 같아요.
삼 일 중에 뭐가 제일 좋았어?
제일 좋았던 거? 음. 나도 뭔가 새로운 면을 많이 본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. 고슴도치인 줄 알았는데
나?
여우가 되고 싶은 강아지였잖아.
아, 너무 행복하다.
<laughs>
너만 아는 거야.
Do you like it?
나는 제일 좋았던 거. 그런 너랑 그래서 그 쭈뼛쭈뼛한 것도 좋았고 그 칵테일 마시고 돌아가는 차.
아.
음.
그래서 너의 그 취한 텐션?
취향 여기서 별 보면 좋겠다.
<laughs>
<laughs>
재현아, 너 취하니까 더 매력있다.
뭐래, <laughs> 난 취했어.
이것도 귀엽다.
눈에 힘주고 있어?
어, 어떻게 알았어? 티나? <laughs> 나 들어가면 이렇게 하고 있어야지 하고 방금 해본, 해본 거거든. <laughs> 눈이 계속 감겨서.
그거 좀 제일 기억에 남는 게 한 그거. 그리고 아까 차에서도 좋아.
응. 어, 왜 이거 들어본 거 같지?
알면 백 원.
<laughs>
모르겠는데.
손? 손 잡은 거야?
뭐.
잡았어요? 손 잡았어요?
손 잡았어?
잠시만, 잠시만.
아, 포겐 정도였대, 포겐.
이야.
아우.
카메라 다음에 아, 지금 움직이는 걸로 좀 바꿔주세요. 즈응 하면 그 뭔지 아시죠?
근데 제연 씨가 손 안 뺐죠? 그냥 갖다 갖고 있었던 거지?
그쵸.
이야.